강희야 가자. 전참시 선배님들한테 인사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 애들.
아니 요거 하나 애호박을 넣어가지고 같이 먹는 거야.
여기서 이러고 있었어?
대단하다, 대단.
처음 뵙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강희야, 일로 와.
들어오세요.
시작해가지고.
아, 그래? 저기 소문에 듣자니까 오늘 축하 공연 하신다고.
아, 그러니까 혼자가 빠지면서.
아니, 왜 원장님이 공연을 해요?
아니, 근데 본인이 하겠다 그랬어요.
아니, 근데 여기는 뭐.
네. 소소하죠, 오늘은.
오늘은 좀.
아, 이 대기실 탐나더라고.
이야, 육회? 네.
맛집이야, 맛집.
와.
이야,
육사시미까지. 야.
진짜 샵뚱님 어머님께서 하셨대요. 갈비찜이랑 잡채랑.
이야, 야, 대박이다.
만둣국을 갖고 왔어?
센스 있다.
지금 워머까지 챙겼어요.
누나 저 밑에 워머 보여, 워머?
어머.
대단하다, 대단하다.
여기다 하면 되겠다.
그래 맛있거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그래? 아니야, 우리는 먹을 건 아니야.
왜요, 왜요?
나는 순대국밥 먹었어. 아, 인사한다고.
저도 갈비탕 먹었는데.
너무 충격받았어.
안 드셨어요?
네, 오늘 뭐 드레스 입느라.
왜요? 저도 드레스 입었는데요.
저희도 드레스.
전 이불 아닌데요, 이거.
오늘은 몇 마야?
오늘은 한 70마 정도 <laughs> 들어갔고요. 왜냐면 저기 아내가 있어가지고.
디자인을
70말이라고.
진짜 아니 이거 다 라이트한 음식이니까 좀 드세요.
아, 괜찮아, 진짜.
뭐 어디가 라이트한 거야?
오른손으로 만들었다는 거야.
아니 원래 연예대상은 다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게 풍토예요. 안 챙겨오셨어요? 소지품을? 개인 그거를? 이거는 이제 여기서 먹을 거고 그리고 일단은
이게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어, 루루 언니를.
당이 거기 앉아있으면 많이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네.
이미 당 떨어졌어요.
피자예요?
아, 그
왜 이렇게 다 먹는 가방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캔디처럼 버터 같은 거 챙겨와가지고 오일리하게 약간 앉아서 먹어야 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너무 기본을 아예 모르시네요, 선배님. 아니 그럼 연기대상 같은 데서는 안 드세요?
연기대상에서 안 먹어요.
아, 진짜 다른 배우들도요?
네.
국주 오늘 잘 먹을게.
진짜 이해 못하겠다는 표정이었어요.
뭐가 지워져요?
화장. 옷에 뭐
아, 저희는 이따가 이거 빨간 거 먹으면 입술이 살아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들어가요.
선배님 앉으셨다.
앉으세요.
여배우 여배우 하는 거
아니, 거기 의자 드릴게요.
의자들을. 아, 정말.
오빠.
오빠.
드세요. 빨리 드세요.
현미야.
아, 안녕하세요.
오빠.
야, 아니 여기 아파트 지하상가 냄새나. 건물에서 너무 밥 냄새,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밥
아, 근데 진짜 정확한 표현이었어. 정확한 표현이었어.
그래서 오빠 대기실 1층이고 우리가 2층 잡은
아, 2층까지 냄새가 난다니까.
아, 그래요? 뭐 어쩔 수 없죠.
이장우랑 뭐 어디 뭐 음식 하냐고.
아, 오빠 좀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근데 또 나눠 먹어야 되는데 왜 언니는 뭐 식음을 전폐하고 어쩌겠다는 건지 좀 왜 안 드시죠?
아니 배를 가릴 게 없는데
배를 왜 가리고 계신 거예요? 제 앞에서.
기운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럼 버터 좀 드시라니까요.
안 먹었어 아직?
저 버터 좀 주실 수 있나요?
아니 근데 오늘 약간 뭐야?
버터 깃털 그 당 빨릴까 봐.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버터는 원래 라이브로 먹는 거예요, 진짜.
라이브로 먹는 거.
아니 이거 캔디처럼 먹는 거예요, 진짜로?
그러니까 녹여 먹는 거야.
근데 진짜 이렇게 먹어도 되나?
선배님 육포도 좀 챙겨가세요.
어, 나 육포 먹을게.
와, 눈이 떴어, 눈이 떴어.
저것도 전날 저 반밖에 안 먹었어.
아니 근데 진짜 언니 이렇게 안 드시면 큰일 나요.
이거 너무
먹었어 지금?
먹었어요?
오.
여기가 계속 건조해.
그렇죠? 되게 오일리하죠, 버터. 딱 먹으니까.
신인상 후보래.
병재다!
병재야.
아, 병재야. 이제 먹어.
많이 받고.
병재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여자.
여지없이, 여지없이.
잘 먹겠습니다.
얘 먹네.
안 드실 거예요?
시끌벅적하게 놀아보자.
아, 오자마자.
꼬치 맛있었어요, 꼬치.
야, 이제 20분 남았어.
그럼 빨리 먹어야겠다. 가세요, 빨리.
아니, 20분 남았으면 빨리 준비해야겠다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따 봐, 이따 봐.
이따 뵙겠습니다.
이따 볼게요.
뵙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히 가세요.
어, 10분 전이다.
정신이 혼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다니엘 씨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오프닝 무대부터 특별한 축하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장짱.
여기 같이 앉는구나. 안녕. 우리가 왜 여기 있냐. 신기하다.
몰라. 오늘 엄청 이쁘다.
예쁘게 하고 왔어.
강희 누나 진짜 너무 아름다워.
인사해. 강희, 오랜만에 보지?
아유, 야, 강희 너무 오랜만이다. 강희가 새해 복 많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누구지?
다 인사로.
이야.
얼마 전에 그 영화
우리 또 중늙은이 내 친구.
점점 더 떨릴 것 같아.
이렇게 봐야 잘 보여, 강희야.
그래도 송 선배님 계셔서 정말 든든하셨을 것 같아.
안 그랬으면
안 그러면 허리 아프잖아. 이렇게 돌려.
이렇게 돌려서?
안녕하세요. 네.
아유, 뭘 또 저렇게.
야. 길을 닦아.
뭐 갖고 온 거야? 뭐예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커피랑 밀크티 같은 것 좀.
얼굴이 안 나오네.
커피를 3kg를 갖고 오셨네.
샌드위치랑.
근데 한 4시간 버티시려면 이분들은 이런 게 필요하지.
이건 생필품이지.
맞아.
이분들한테는.
아, 난 맨날 사회 봐서 이걸 못 먹네. 아.
지금 먹게? 지금 먹을 거야?
카야인가, 카야?
카야도 있고 햄치즈, 아 이거 딸기
좋다, 좋다.
이 맛이거든, 이 맛이거든.
이런 거 너무 좋다.
맛있다.
강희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강희 잘하고 있었는데 왜 그래?
왜 이래?
아, 이거.
저도 여기 문화가 이렇다 그래서
내가 가르쳤어.
전 여기
이게 맛있어요.
이거 되게 맛있는
맛있는 게 딱 요 세 개예요.
감사합니다.
되게 특이하다. 나는 잣이야.
이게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다 이렇게 놔둬야지.
당 확 올랐어. 너무 행복해졌어, 저 먹으면.
싶은 사람.
아, 근데 연예대상 이렇게 막 갖고 가서 밥도 먹고 하나 봐요.
아니 그게
저희가 그렇게 문화 밥이라니요.
아니고요.
Finger food, finger food.
야, 지금 약간 시상식이 변질이 됐어.
아니, 우리 테이블만.
음료도 있으니까 병재 씨랑 다.
우와.
근데 우리 테이블이 저걸 먹으면은 텐션이 좋으니까 마지막까지 리액션.
맞아.
계속 상 받으면 막 올려주잖아.
우리가 그러려고 하는 거지.
연예대상 카메라 갖다 제일 많이 갔어. 전참시가.
전 대상 발표인데 제 앞에 카메라 이렇게 와 있더라고요.
리액션 잡으려고.
술을 1년에 한두 번 많이 먹으면 그 한두 번이 똑같은데.
와.
근데 저 누나 봐봐. 바른 척하면서 한 뭉탱이 봐봐. 봐봐. 봤지? 봤지? 바른 척하면서 한 뭉탱이 이렇게 아, 신기해 뭐야?
띄어냈어, 띄어냈어.
저 누나가 카메라 눈속임으로 바른 척하면서 그냥 뜯어 이렇게.
바른 건 아니잖아요, 저거.
우리가 초반부터 너무 러쉬 달리는 거 아니야? 배고파.
진짜
아, 믿기지 않았어요? 배고픈 게?
네, 계속 드시고 계셨거든요.
아니 정말 신기하게 봐 언니가.
웃음을 주려고 드시는 거겠지라고 생각했어요. 준비하다 카메라 들 때 막 이렇게 웃기려고 막 이런 거 막 주스 이렇게 이런 거 하려고 하는 줄 아는데 그 하늘 색깔 베이비 같고 막 파스텔 색깔의 신기루 씨가 돌고 도는 것 같아요. 가뜩이나 나도 여기가 꿈인지 생인지 모르는데 그분 보니까 이게 정말 꿈이구나.
강이 눈을 못 떼.
계속.
2024 MBC 방송 연예대상 MC 전현무입니다.
윤은혜 씨도 전참시 나오고 나서 또.
전참시 팀 오늘 정말 많이 오셨어요.
네.
연예대상보단 밥상에 관심이 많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 언젠가부터 이 연예대상 자체가 상당한 축제가 됐어요.
네.
저희 일부 먹거리 음식 차려놓고 지금 먹기 시작했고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 몇 리터인지 모르겠는데 이 커피를 오늘 다 마실 때까지. 예.
커피를 저 사이즈로 먹는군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MBC 방송연예상 본격적으로 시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상은 예능 루키에게 드리는 신인상입니다.
또 긴장했어, 긴장했어.
어우, 저 때 제일 떨릴 것 같아.
화면으로
떨려?
여자 신인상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긴장한다, 표정.
정말 이때부터 아무 생각도 없었어.
조금 쟁쟁하긴 한데 쟁쟁하긴 하거든요.
잔잔해요?
잔잔해요?
귀가 안 들려.
무조건이야. 야, 준비해 언니. 언니 준비해요. 준비해 언니.
2024 MBC 방송연예대상 여자 신인상.
엄청 긴장됐을 것 같아요. 진짜.
다시 봐도 긴장돼요. 똑같이 느껴지네요.
여자 신인상.
떨린다, 떨린다.
어떡해, 어떡해.
MBC 방송연예대상 여자 신인상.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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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최강희 축하드립니다.
Oh my God.
최강희.
저날 너무 좀 쟁쟁해서 두 명 후명 될 줄 알았어요.
근데 그냥 강희 언니가.
단독이야, 단독.
받아버렸어, 강희가. 어떡해.
Let's go, let's go.
이쪽으로 해서.
아유, 세영이가 또 이렇게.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니, 신인상이라니, 이게 웬일이야.
아, 대박이다.
아니, 강희가 신인상이라니. 야, 신인상이라니. 너무 어머니 같다, 진짜. 재롱잔치 보는 어머니 같다.
지난해 전참시가 배출한 최고의 스타입니다.
아이고야.
어머.
아, 저 때부터.
또 눈물 나네.
어머, 우셔, 어떡해. 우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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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강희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진짜 안쓰러워.
저렇게 오열해서 내가 깜짝 놀랐네, 진짜.
화이팅!
강희야, 왜 울어?
눈물이 났는지 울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사실 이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는 아는데요. 지금 아무 생각도 안 나요. 근데 어떡해. 제가 여기에 서 있는 게 약간 믿기지가 않고 제가 활동을 잠깐 쉬었었어요. 그러면서 엉뚱한 행동을 많이 했는데 굉장히 못 믿었을 텐데도 곁에서 같이 해준 분들이 생각나요. 인천 주안역의 고깃집 사장님, 김미자 내 친구 고맙고, 김숙 사모님, <laughs> 송은이 사장님, 그리고 양치승 관장님 감사드립니다.
하고 싶은 말이 뭐가 있을까 많이 한 이틀 정도 생각했는데 <laughs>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아요. 만약에 지금 어떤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다가 주저앉아서 울고 또 입술이 부르트도록 고민하고 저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자, 사주기 싫으면 말든가 네가 알아서 해.
한 25년 일했더라고요.
저 옛날부터.
3년 정도 전인 것 같아요. 그때부터 연기를 좀 안 했어요. 배우 말고 다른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지 궁금했어요. 내가 잘하는 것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매니저 없이도 잘 해나갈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내가 스스로 해내기까지.
슝. 아, 개운해. 제가 요즘에 이렇게 하나하나 성장해 나가는 게 저는 좋거든요. 전 연기 관두고 깨달았거든요. 아, 내가 연기를 좋아하는구나. 연기를 안 시켜줘도 혼자서 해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를 지금 배우 최강희라고 소개합니다. 저는 배우가 꿈이에요.
너무 멋있다.
진짜.
어떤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다가 주저앉아서 입술이 부르트도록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얻을 수 있는 기회가 고작 그 자리에서 서는 것뿐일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에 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다 울었어.
저때 제 옆에 윤은혜 씨 엄청 울었어요. 네.
횡설수설해서 죄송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최강희 씨 축하합니다.
그날 있었던 소감 중에 베스트였어요. 베스트.
그러니까.
저 포함해서 모든 수상 소감 중에 제일 기억에 남고 인터넷에 가장 많이 회자가 되는 소감이 최강희 씨 소감이에요.
제가 그렇게 띄엄띄엄 얘기를 했는데 너무 긴장돼서 다음 말이 생각 안 나서 이렇게 하얀 데서 끄집어내고 끄집어내고 해서 말을 했는데
꽃다발 들고 있는 손이 진짜 이렇게 떨리고.
입술이 부르트도록 고민하고
그래, 힘들어.
최강희 씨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 뒤로 가셔야 돼요. 예.
동료들 참견 시점.
저 뒤로 가셔야 돼요. 카메라 감독님이 멘붕이 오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예.
대견하다. 아유.
아, 신인상 진짜 귀하죠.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